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픽스터 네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50줄 1000마감 장기 프로젝트 1일차고요. 이제 오늘부터 달려볼 건데,
근데 저쪽에 뭐지? 내가 뭐라 해야 되지?
네, 지금은 이제 5시고요. 3월 18일 5시고요. 오늘부터 달려볼 건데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네, 일단 그림을 보고 한번 해볼게요. 요즘은 이렇게 두 개 나오고 한 개 나오고 두 개 나오고 한 개 나오고 이런 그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짝 메인을 볼게요.
그래도 레이더신이랑 여포라며. 일단 여포하러 온 거 아니었어? 다 결론 가자고.
네, 가죽방 문의는 여기 적힌 대로 여기 카톡으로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가죽방을 만들어 놨는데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네, 한 명도 없고요.
누가 M4 쓸래? M4 여기 2층에 있다.
네, 앞선 영상에서 소개드린 대로 저는 롤링금으로만 먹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따가셔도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대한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야, 앞에 차.
네, 형님들도 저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차 왔다.
일단 짝에다가 <coughs> 걸었는데
한 대 맞췄다.
네, 맞았으면 좋겠고요. 50출로 1000마감 장기 프로젝트 1일차. 네,
내렸다.
솔직히 이게 딸 수도 있고 못 딸 수도 있는데 실패해도 영상은 끝까지 올릴 거고요. 네, 제가 채널이 있는데 구독자가 별로 없어요.
쟤 타고 온 거 혼자였다.
네, 유튜브도 구독 좀 눌러주시고 형님들 <laughs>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같이 가죽방 들어오셔서 수익 내봐요. 네, 결과 한번 볼게요. 아, 네, 자삼짝 나왔네요. 복사 적중했죠?
야, 이동 안 털었지?
네, 바로 342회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그림대로 이렇게 홀이 나올지 아니면
아니, 같이, 씨발, 같이 털자고.
여기서 트리를 줄 건지 그게 고민인데,
여기 다 턴 거야?
저는 여기 세 줄을
야,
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네, 저는 세 줄을 볼게요.
대탄 남아? 아, 대탄 하나 더 먹어놓을 걸, 새 거까지.
세 줄을 보는 게 맞겠네요.
사이가 죽는다. 사이가 개잘 쏜다.
네, 저는 세 줄을 보거든요.
야, 너 대탄 필요 없니?
환절기라
나도 손잡이가 없어.
목감기를 좀 걸렸는데
하나 더 하자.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들 좀 챙기시고요.
야, 빨리, 빨리 연표 털자. 자, 이거 줄게.
일단 1일차 목표는 대충 한 100만원 정도 보고 있거든요.
야, 너네 소형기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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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기간은 한 일주일을 보고 있어요. 한 일주일 보고 있으니까
씨발,
수익 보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많이 주시고요.
레드 13만 저.
제가 꼭 정답은 아니다 지만 저도 나름 이제 다리다리 시작한 지 한 2년차, 3년차 되고요.
야, 레드 있다. 사람 확인. 레드 있다. 있다, 있어. 진짜 확인.
최대한 분석해서
아니, 밖에 나왔어.
제 돈처럼 생각해서 열심히 픽 날려드릴 테니까 가죽 방문의 좀 많이 주세요.
기절. 하나 기절.
네, 결과 한번 볼게요. 네, 우삼월 나왔네요. 샘맹이 적중했죠?
아, 근데 기절시킨 거 안 보여, 잘. 기름통 갔다 왔어.
우삼월.
어딨어?
네, 그림대로 이렇게 나왔네요.
사운드.
이 방향으로 뛰어가면
그럼 바로 343회차 분석 들어갈게요.
여기 있다. 하고 있네.
네, 저는 길게 생각하지 않고 세 줄 장줄로 보고 셋메인을 가겠습니다. 셋메인 대기.
저 봐야 돼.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다시야 저쪽 끝에. 아, 거기도 있네.
배팅 내역을 보시면은 네, 이거 세 줄 나오면 일단 1일차 목표 금액은 맞췄네요.
저 앞에 레토나 있어.
제가 가족방 이제 다시 만들었으니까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카톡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제발 이상한 분들한테 먹튀 당하시고 뭐 잃으시고 이렇게 하셔서 하시지 마시고 저랑 같이 잃으면 잃고 따도 같이 따는 그런 진짜 가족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씩 저한테 맨날 먹튀 당했다고 복구 좀 가능하냐고 이렇게 연락도 오시는데 그 전부터 저라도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일단 결과 볼게요. 네, 좌삼짝 나왔죠? 셋메인 장줄 보고 적중했죠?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어, 잡아, 잡아, 내려도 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샘메인 적중했고요.
뭐야, 준영이 뭐야?
<coughs>
주차장에 있어?
네, 부유머니 100만원 만들었습니다. 지금 한 번 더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겠고요.
나 어머 좀 해줘 빨리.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네. 네, 어쨌든 네, 가죽방 및 사이트 문의는 여기 보이는 대로 여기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1일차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네, 형님들 감사합니다.